구독과 좋아요를 사랑해요.
안녕하십니까, 재희공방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천 분 기념으로 경매 이벤트에 사용할 도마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서 왁스 건조하는데 좀 시간이 좀 많이 걸렸습니다. 그래도 또 기다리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셔서 마음이 조금 조급했기는 했지만, 아무리 급해도 도마를 만드는 데 있어서는 소홀히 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완벽하게 비즈왁스 건조가 다 끝이 났어요. 이렇게 보면 이제 손 만져도 손에 묻지 않을 정도로 건조가 아주 잘 됐습니다. 어, 얘, 이 도마 같은 경우는요, 여섯 가지의 나무를 이용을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얇게 집성을 하는 것 같은 경우는 일반 클램프 가지고는 절대로 불가능해요. 거의 사용하다 보면 제가 실험을 했을 때에는 거의 뭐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은 다 갈라지거나 뭐 터짐 현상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볼트식 클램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모양의 도마를 만들 때 최적화되어 있어요. 물론 뭐 큰 모양도 일단 강력하게 집성을 최대한 본드층을 얇게 잡아서 집성을 하기 때문에 강도가 아주 높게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 다 완성이 됐고요. 이 도마는 뒤에는 이런 식으로 손잡이는 당연히 가공이 됐고요. 검은색 도마발이 달려 있습니다. 이 도마 같은 경우에는 좀 특징이 있다면 이 전체 면을 다 이렇게 둥글게 다 가공을 했어요. 이렇게 보시면 이 모서리 부분이 아, 둥글게 이렇게 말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을 다 없앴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다 밑에 면, 그 다음에 위에 면, 그 다음에 측면하고 전부 다, 다 지금 둥글게 가공이 다 돼 있습니다. 이 도마의 사이즈는 이백팔십오에 사백구십이에요. 애초에 만들 때 삼백에 오백으로 만들었던 도마입니다. 근데 원체 이게 나무가 이제 얇은 조각들을 가지고 만들었기 때문에 사이즈 편차가 조금 났어요. 그래서 이백팔십오에 사백구십, 두께는 당연히 오십 티입니다. 오 센티미터예요. 여섯 가지 나무는 이제 저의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섯 가지 나무를 가지고 이 도마 작업을 했는데요. 여섯 가지 나무가 하드메이플, 체리목, 퍼플하트, 월넛, 옐로우 스트롱, 파덕, 이렇게 여섯 가지의 나무를 가지고 이 도마를 만들었습니다. 얘하고 같이 거치대도 보여드릴게요. 거치대도 같은 나무를 이용을 해서 만들었어요. 얘를 원래 이제 한 칸 더 집성을 여유 있게 했습니다. 여유 있게 해서 그 부분은 이제 거치대를 만들기 위해서 한 칸 더 여유를 주고 작업을 했어요. 그래서 거치대도 이런 모양이 똑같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벤트이니만큼 가격을 정말 싸게 잡았습니다. 어, 이벤트 경매 출발 가격은요, 십만 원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어, 경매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금요일부터 오늘이죠. 그러니까 영상이 업로드되는 이 시간부터예요. 이 시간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칠일 열한 시 정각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제 타이머가 제대로 <laughs> 작동이 돼요. 그래서 정각 열한 시까지, 그러니까 일요일 열한 시까지 할 거예요. 오전 열한 시까지. 정각이니까 뭐 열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가격을 제시해 주시면 됩니다. 정각 열한 시가 되면 끝이 나요. 이제 타이머가 제대로 작동이 돼서, 어, 제가 좀 뭔가를 좀 잘못 만져놨었는가 봐요. 그래서 작동이 잘 안 됐었는데 이제 작동이 되니까 정각 열한 시까지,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 금요일 지금 이 시간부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칠일 일요일 오전 열한 시 정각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가격을 제시하시는 분은 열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제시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열한 시가 되면 제가 경매 이벤트가 종료되었습니다 라고 글을 올릴 겁니다. 글을 올리면 이제 그 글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가장 높은 금액을 제시한 분께 제가 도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발송은 화요일 날 될 것 같아요. 화요일 날 택배사에서 이제 도마를 가지러 오게 됩니다. 그때 제가 이 도마도 같이 포장을 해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도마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흔한 패턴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시간도 많이 걸리고 정성을 또 그만큼 많이 쏟아서 만든 도마입니다. 어, 구독자 천 분 기념으로 만든 도마니만큼 정말 열심히 만들었어요. 정성을 다해서 만들었습니다. 경매에 참석하셔서 예쁜 도마 좋은 가격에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새로운 분들께서 또 구독자분들이 또 많이 들어오셨기 때문에 경매 참가 방법에 대해서 또 간단히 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매에 참가하실 때는요, 반드시 경매가가 십만 원부터 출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십만 천 원을 제시를 했다가 만약에 다른 사람이 십만 이천 원을 제시를 하는 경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게 되면 이제 내가 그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을 제시하고 싶으실 때에는 반드시 답글을 달면 안 됩니다. 본인의 글에 답글을 달거나 다른 분 댓글에 답글을 달으셔도 안 됩니다. 무조건 새 글을 올리셔야지 돼요. 내가 십만 백 원을 썼다가 다시 뭐 십만 천 원을 쓰고 싶다 하시면 새 댓글을 달으셔야지 됩니다. 무조건 답글은 무효화 처리되니까 꼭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꼭 끝까지 보셔서 경매 참가 방법을 꼭 숙지하신 다음에 착오 없게 경매에 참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여섯 번째 경매 이벤트 공지사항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